SK 뉴스쿨 엠디과
이천이십삼 신입생 모집!
드디어 시작!
이십 세부터 삼십삼 세까지
학력 상관없이
비전공자도 지원 가능!
성장 의지와 열정만 있다면
청년 누구나 지원 가능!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인천,
울산,
제주, 경상,
전라,
충청,
강원,
수도권까지 모두!
지역 상관없이 지원 가능!
주거생활 장학 지원도 받고 상품 기획부터 판매를 배울 수 있는
온라인숍 팀 프로젝트와
기업 연계 상품기획 실습 프로젝트,
SQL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까지
이 모든 교육이 다 무료!
오픈마켓, 브랜드몰, 전문몰, 기업 인턴십 기회를 제공합니다.
청년,
교육,
기회,
성장, 취업!
이천이십삼 년 변화된 나를 만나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엠디가 되고 싶다면 지원해봐!